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사일 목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욥기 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본문에서는 엘리바스의 말 이후에 욥이 자신의 고통에 대해 하나님께 탄식하는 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고통의 의미를 알 수 없을 때 하나님께 달려가야 함과 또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신뢰해야 함에 대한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달려가야 한다는 겁니다. 본문 십일 절에 보시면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엘리바스의 말에 답하던 욥은 십일 절에서는 하나님께 그의 고통에 대해 호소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겠다 하였습니다. 그리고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겠다 하였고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욥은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 입을 열어 말한다 하였습니까? 그것은 육신의 고통이 아니라 영혼의 아픔과 마음의 괴로움 때문이라 하였습니다. 영혼의 아픔과 마음의 괴로움은 육신의 고통만큼 아프고 견디기 힘든 겁니다. 무엇이 영혼의 아픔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자신이 하나님께 버리움을 당하고 하나님께 벌을 받는 것 같은 생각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운명하기 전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부르셨는데 그것은 십자가에 달린 육체적 고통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 버림받은 영혼의 아픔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죄인들의 죄를 대신 지고 저주받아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형벌을 받는 자리였습니다. 그러니 그곳에서 예수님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영혼의 아픔으로 고통받으셨던 겁니다. 욥도 마찬가지지요. 욥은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실한 자였습니까? 그는 하나님의 자랑이 되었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에게 일어난 모든 일이 마치 하나님의 그를 대적하는 자 된 것 같이 바뀌어 버렸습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내가 바다니이까 바다 괴물이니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이 욥을 보실 때 마치 육지를 헤아리는 바다나 바다 괴물처럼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말합니다. 한순간의 욥은 하나님께 자랑스러운 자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문제아로 바뀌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부모에게 사랑을 받던 자녀가 징계를 받고 선생님이 칭찬하며 자랑스러워하던 학생이 문제아 취급을 받을 때 그 고통은 얼마나 큰 것입니까? 그것이 욥이 겪고 있던 영혼의 아픔이요 마음의 괴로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큰 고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욥에게 고난을 주신 후에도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본문 십사 절에 보시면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욥은 고통 속에서 그나마 잠자리에 들면 좀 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여 잠을 청하려 했었는데 하나님은 그 잠자리에서도 욥으로 악몽을 꾸게 하시고 또 두려운 환상을 보게 하셔서 욥은 전혀 쉬지 못했다 했습니다. 욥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본문 십오 절에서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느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다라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호소하는 욥의 모습 충분히 공감이 되고 이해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고통받는 욥이 하나님께 불평하며 호소하는 모습에서 우리가 기억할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영혼과 마음이 너무도 괴롭고 고통스러울 때 하나님께 그 마음을 토로하고 호소하자라는 겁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이세벨 왕비로부터 그를 죽이겠다는 말을 전해 들었을 때 엘리야는 공포 때문에 하나님께 나와 차라리 저를 죽여달라고 간구하였습니다. 엘리야는 자신 안에 있는 그 두려움을 숨기지 않고 하나님께 그대로 꺼내어 놓았습니다. 이것이 기도입니다. 기도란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의 내용만 올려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다 내어놓는 자리입니다. 그 가운데는 고통도 있고 탄식도 있고 때로는 불평도 있고 한숨이나 눈물도 있고 때로는 불신앙적인 모습도 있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기도의 자리에 나왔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하나님을 찾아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서 하나님은 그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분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저주받고 있다고 여겨지고 또 하나님에 대해 등 돌린 것 같은 것 같이 여겨질 때라도 하나님을 찾으심으로 하나님의 상을 받고 위로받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본문 십칠 절 십팔 절에 보시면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라고 하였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시고 행하신 일에 대해서와 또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고 순간마다 단련하신다는 사실을 부정적으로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의 내용은 시편 팔 편에도 나옵니다. 시편 팔 편 사 절에 보시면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다윗의 고백입니다. 욥과 다윗은 동일한 것을 깨달았는데 하나님이 인간을 돌보시는데 특별한 대우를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을 다른 동물보다 더 크게 하시고 또 인간을 돌보시고 나아가 인간의 길을 지도하시며 권징하며 단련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사실이 너무도 감격스럽고 감사했는데 욥은 그 사실이 불평이 되었습니다. 이런 차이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욥의 믿음이 약함 때문이다라고 밖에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믿음의 크기에 따라 동일한 것을 볼 때에도 어떤 사람은 찬양과 감사가 되고 어떤 사람은 불평하며 부정적으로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윗의 믿음을 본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다윗이 고통 가운데 지은 여러 시편 가운데 특별히 시편 삼십일 편 구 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라고 하였습니다. 다윗도 고통 중에 있다 하였습니다. 그리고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다 하였습니다. 그런데 십사 절에서 다윗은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고난으로 인해 근심하며 그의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러하여도 그는 주께 의지하며 주는 내 하나님이라 고백하였습니다.
다윗은 일생 동안 참으로 많은 고난을 겪었고 그 가운데서 여러 고난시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고통과 아픔을 하나님께 토로하였는데 그 고난시의 모든 마지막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희망을 믿음으로 노래한 것으로 마쳤습니다. 다윗이 당한 고난도 영혼이 고통을 느끼며 쇠할 만큼 괴로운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행하실 구원을 소망하며 믿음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다윗의 믿음을 본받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큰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이겨나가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죽을 것 같은 고난 가운데서도 성도는 하나님께 나와 기도해야 합니다. 그 내용이 어떤 것이든 주님은 들으십니다. 또한 고통 가운데서도 성도는 하나님의 구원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고통 가운데서 드리는 기도와 간구를 주님 들으심을 믿습니다. 저희에게 믿음 주시고 끝까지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셔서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주님께 기도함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